안녕하세요. 태림이에요.
어, 태림아, 오늘은 아빠랑 몬스터체이스 하자.
네. 아, 몬스, 몬스터 체이스라고요?
음, 음.
네. 어? <laughs> 재밌겠네.
왜? 어, 자, 태림이가 좋아하는, 음, 맞아요.
아빠 혹시 협력 게임이에요?
협력도, 근데 경쟁도 할 수 있대요.
예! 어, 난 협력이 좋은데.
왜? 어, 자, 어, 어, 자, 몇 장 할까? 스무 장 할까? 이게 난이도를 할 수 있는데, 열 장, 열다섯 장, 스무 장 할 수 있는데, 오늘 스무 장 하자.
아, 좋아요, 좋아요. 스무당! 네.
자, 스무 장 하고, 좀 어려운 난이도는 얘를 하나 빼면 어려운 난이도가 돼. 요거 세 개를 다 쓰면 좀 쉬운 난이도.
그럼 이것들은 뭐예요?
어, 이것도 설명해 줄게요. 우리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만 하자.
네, 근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.
어, 자, 어, 아빠 설명 먼저 하고.
아, 아빠 그냥 이것만 넣으면 안 돼요? 네, 일단.
자, 몬스터 체이스라는 게임이고, 여기 이제, 어, 이게 자는 아기, 애이, 아들이 있어.
오키, 오키, 알았어요.
아이들이. 어, 자, 얘, 이제, 이제 악몽을 꾸는데, 자, 이 몬스터를 다 무찔러야 돼.
아,
자, 우리가 지는 조건이 있는데, 여기 몬스터가 싫어하는 장난감들이 있어.
음.
근데 이렇게 다 뒤집어 놓을 거야. 그래서 찾아서 얘가 나오면 얘를 이제 옷장 속으로 집어넣어.
처음에는 아무거나 해야겠네요.
음, 자, 그런데 여기 있는 걸 못 찾으면 얘를 하나 뒤, 뒤집을 거예요. 그리고 또 틀리면 또 이렇게 뒤집어져요. 그래서 같은 색깔이 되면 몬스터가 하나가 또 나와. 그리고 또, 또, 또 두 번 틀리면 또 나오고, 또 두 번 틀리면 또 나오고. 그래서, 음, 어?
아빠, 이것 좀 넣으면 안 돼요?
에이, 어려운 걸 하자.
아빠, 이거는 그래도 넣고 그냥 이것만 다시.
어, 어. 그럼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할까? 좋아.
응.
그래서 세 번 뒤집어지면 몬스터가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지는 조건은 하나, 둘, 셋, 넷. 몬스터 네 개가 나오면 져요.
아빠, 초기부터 어려운 것까지 찍어볼까요?
음, 음. 일단 설명하고요.
네.
네. 자, 몬스터 네 개가 나오면 지고요.
음.
자, 여기 뒤집어져서 몬스터가 나와야 되는데 나올 몬스터가 없어도 지는 거예요.
왜요?
어, 그래서 패배 조건이에요. 몬스터가 네 개가 나오거나 얘 뒤집어서 몬스터가 나와야 되는데 나올 몬스터가 없으면 지는 거. 우리가 이기는 목표는 얘네들을 전부 다 뭐 저기 다 집어 옷장 속으로 집어넣는 거야.
언제 해보지 않았나?
해봤지. 다시 설명해 주는 거야.
음흠.
자, 우리가 뒤집었는데 요게 나왔어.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. 옷장으로 들어가 이 몬스터야! 하면서,
그냥 썩 꺼져라고 말하는 게 제일 좋죠.
에이, 방송이니까.
음흠.
알았지? 그건 따로 했을 때.
음흠.
좋아? 어, 자, 이렇게 하면 되고. 자, 여기 특수 타일 두 개가 있어요.
특수 타일?
어, 얘가 나오면, 자, 몬스터가 하나 그냥 툭 튀어나오는 거야. 이거랑 상관없이. 됐어요?
근데 이것도 돌아가야 되잖아.
어, 틀리면 돌아가야 돼.
됐습니까?
음.
자, 얘가 나오면 얘네들은 다 섞는 거야. 다.
헷갈리겠다.
어, 그지?
와.
다 까먹겠지. 그지? 됐습니까?
음.
자, 이제 시작할까요?
네, 저부터 해도 되나요?
자, 일단 뒤집어 놓고,
음, 저부터 할래요.
어, 태림이부터 해.
아, 아빠, 저부터 할게요.
어, 하세요. 자, 인형 찾아봐.
애나벨.
인형. 다시 섞자.
와, 와.
처음부터.
<laughs> 처음부터 마구, 마구마구 뭐 오네.
그리고 틀렸어요. 아빠 한다. 곰인형.
꼼, 꼼돌이, 꼼돌이, 꼼.
틀렸네. 곰돌이. 테, 어, 태림이.
꼼돌이, 꼼돌이. 꼼순아.
위치 잘 기억하세요. 이거 곰인형.
어디?
요거 요거. 방금 곰인형.
고민.
오리.
끼끼끼.
자, 얘가 다 뒤집어졌네. 새로운 몬스터가 하나가 나온다.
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음, 어디 있지?
자, 아빠 한다. 어! 몬스터 하나 더 나와.
애나벨! 애나벨. 네, 차차, 차차카타타.
태, 태림아, 이거 하나 더 나오면 우리 지는데? 이건 절대 피지 마세요.
차차카타타. 이건
모르지, 그건. 비행기.
에나벨베베. 나와라라라. 에나.
아빠, 이거 다 안 나왔지, 우리?
음.
이거 할게. 양말. 다시 섞어.
차차카타파, 차차카타파.
자, 아직 양말 특수 타일은 얘는 안 뒤집을 것 같아.
근데 그러면은 몬스터 튀어나오는 것도 안 뒤지는 거야.
어, 음. 그러니까 양말이랑 저기는. 그거는 몬스터는 그냥 튀어나오는 거지. 태림이. 야, 빠르게, 빠르게 죽겠는데?
이거 안 돼. 이거.
해봐, 한번. 로켓 없는데?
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망했다다다 망했다다다 이러고 있어.
재밌냐? 오! 찾았어!
망했다따따 이러고 있었거든.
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 큰일 날 뻔했다.
저 망했다따따 망했다따따 이러고 있었어요 지금.
들어가, 이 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! 태림이, 어, 태림이. 비행, 없어. 자. 축구공 못 봤지?
으흠. 이 로봇
로봇! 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! 태림이.
이거 안 했나?
했어!
이건?
아닌가?
안 했잖아. 그 전에 했어.
섞었나?
네.
어, 해봐, 한번. 야! 또 나왔잖아!
에이, 기억이 안 나잖아요. 로봇 어딨어?
글쎄, 아빠 기억 안 나는데.
나도. <laughs> 몰라.
이건가? 로봇! 찾았어.
옷장으로 들어가 이 몬스터야.
들어가, 이. 아빠가 잡았는데. 태림이가 해.
<laughs> 그래도 대충 말하는 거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아니구나. 이거?
이거 펼치지 마, 절대. 로켓. 어, 로켓.
<laughs> 너무 계속 나와.
북!
없어요, 요요.
태림이.
이거? 테디베어야.
예, 테디베어.
우리 망했다.
오, 오리, 오리, 아빠 차례.
망했다, 따따. 이거였던 것 같아.
오리?
처음엔 이거였어.
오리 아니야, 얘.
치치.
어, 큰일 났다, 얘. 태림이.
치치카.
이거야.
야, 몰라. 어! 잡았어, 잡았어.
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!
넣어, 빨리.
음, 난 못 넣겠다.
아빠 할게.
음흠.
이거 펼친 적 없지?
음흠.
아!
<laughs> 아무 상관없이 핀다.
태림이. 오! <laughs>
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! 나 운 좋게 걸렸다?
자, 어, 자, 정착!
와, 운 좋아라.
이야! 자, 이렇게 다 없어지면 그냥 하나가 그냥 나와요.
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! 다시.
태림이.
뿍뿍뿍뿍. 어딨냐냐야. 이거?
몰라. 아, 뭐 섞어서 모르지.
아무나 피워.
야야야야, 이게 뭐냐.
몬스터 성공.
아빠한다.
으흠.
오! 맞춰서 들어가.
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!
뭐, 어, 태림이.
테디베어야 가라.
어, 아빠.
음, 어?
북! 어, 틀렸다, 틀렸다.
뿍뿍뿍뿍뿍.
새로운 거.
뿍뿍뿍뿍.
툭!
뿍뿍뿍.
해.
뿍뿍뿍뿍. 아, 테디베어 실수로 떠지웠어.
뭐야? 야, 야, 뭐, 또, 또 표시냐? 아빠 한다. 축구공 없네.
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
야,
이거 안 펴졌어.
핀 거 아니야?
안 폈어?
그래, 해봐.
이거 이건 망했어.
어, 해봐, 해봐.
펴볼까?
뭐야?
음... 아, 몰라요, 난.
없잖아. 어, 테디베어 어디 있었어?
근데 이거.
이거야, 맞아?
아, 이거였던 것 같아. 이거 진짜 맞아. 이거 진짜 맞아.
진짜? 맞아, 맞아, 맞아. 옷장으로.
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!
태림이
지금 촬영 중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됐다.
너무 신나게 해서,
으흠. 이거 말했잖아.
응, 해봐.
랄랄랄랄라. 망했다 따따. 망했다 따따.
이렇게 틀렸네.
아, 왜 자꾸 펴? 로켓은?
기억이 안 나니까 그렇지.
이건?
해봐. 몰라. 아빠 기억 안 나. 오!
에라 모르겠다.
맞아. 맞췄어.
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. 에라 모르겠다.
얘 했었어?
기억 안 나요.
축구공이네.
<laughs> 어차피 뭐 할 거 없어.
어, 로켓 본 거 같은데.
이거 아니야?
얘 아니면 얘인 거 같은데.
아, 아무거나 펴봐.
해봐.
이거? 얘 아니 얘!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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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옷장으로 들어가, 이 몬스터야!
그러면, 어, 오리다.
어, 이 타이밍 삑삑이었어요.
어, 오리네.
삑삑이, 삑삑이. 이거 안 했나?
태림이. 몰라.
에이.
양말 하면 안 되는데.
이거 아닌데.
야!
양말 나왔다. 아, 찝찝한 기분은? 랄랄랄랄라, 한 번만 더 피자.
태림이. 또 양말이야.
잘한다. 부.
나와라라라 몬스터야야.
야, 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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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.
푹푹 이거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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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야?
어.
옷장으로 들어가 이 몬스터야!
태림이.
음.
자, 아빠지.
어.
태림이. 축구공. 태림이.
음. 이거?
북, 축구공. 해봐. 모르니까. 아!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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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로켓은 못 찾았는데.
어!
처음부터 양말이라니.
야! 태림이. 비행기 없어.
읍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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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읍스.
우리도 없어.
읍!
로버트, 로버트도 없어.
<laughs> 아, 왜 자꾸 나. 테디베어야, 찾아라라.
어! 졌어. 어! 졌다. 다음에는 이거 너무 우리가 나, 난이도 너무 어렵게, 어렵게 했나 보다, 그지?
음. 음.
인사하고 다음에 한번 더 하자.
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꾹꾹.